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같이 읽습니다. 소리가 그쯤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슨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앞의 내용과 연결되어 있음을 알림으로 시작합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면 이 말씀을 하신 후에 팔 일쯤 되어 일어난 사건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사건은 앞에서 하신 그 말씀과 연관이 있음을 알리면서 그 시간의 연장선, 문맥의 상황 속에서 팔 일쯤 지나 일어난 사건이다 라고 말하죠. 자, 그럼 이 말씀을 하셨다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을 얘기할까요? 복음서에서 최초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그 구원 계획이 드러나는 그 말씀 하신 후에 일어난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어제 본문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 드리지 말아라. 되게 중요한 말을 얘기하는 분위기죠. 비밀한 얘기를 하는 얘기죠. 지금 처음 얘기하는 것이고 또 그리고 이것이 아직 비밀 속에 있어야 된다는 뉘앙스로 다른 데 가서 말하지 마. 너희들한테만 얘기해 줄게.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이십이 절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고 죽임당하고 삼 일에 살아날 것이다.
따로 경고하실 정도로 중요하고 은밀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내용이 뭡니까? 그의 죽음과 삼 일 후에 부활하심. 이 말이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하죠. 그리고 모두가 다 아는 얘기처럼 들리지만 당시로서는 최초입니다. 인류 역사적으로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통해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라는 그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계획이 오늘 본문에, 그러니까 어제 본문에서 처음 폭로된 거예요. 그 계획의 실체가 무엇인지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매우 중요한 특별한 순간이죠. 오늘 본문은요, 그 말씀 하신 후 팔 일쯤 지나 일어난 얘기라는 거예요. 예수의 구원 계획이 온전히 드러난 그 사건 이후의 이야기. 자, 그러면 그 비밀한 계획이 드러난 후 오늘 본문에서는 무슨 사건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변화산 사건이지요. 내용인즉슨 예수님의 용모와 그 형체, 몸이, 옷이 변화되고 갑자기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죠. 예수님이 그들과 이야기를 나눴고 하늘 구름이 임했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들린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그런데 변화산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 모두에 기록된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됐다. 옷이 휘어져서 광채, 빛이 났다. 의미가 다 있습니다. 용모라는 표현은 직역하면 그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문장을 번역하면 그의 얼굴 모습이 달라졌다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얼굴의 변화는 무슨 것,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성경은 얼굴이 변화되는 걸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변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함을 얼굴에서 드러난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사십 일간 하나님 그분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내려온 모세에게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성경에 보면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전과 달라졌음을 의미하는 거죠. 시내산에 올라가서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과의 관계가 매우 친밀해진 증거가 얼굴로 나타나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과 직접 이야기 나누는 정도의 관계가 되었음을 알리는 증거가 그의 얼굴이 바뀐 겁니다.
신약, 아, 신약으로 오면 스데반이 복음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져서 이제 순교하기 직전에 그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누가복음의 저자였던 이제 누나, 누가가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그러니까 성경은 얼굴의 변화와 변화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어떤 것을 설명해 주는 것처럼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얼굴의 변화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에 있었음이 드러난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그들이 몰랐다가 변화산에서 특별히 그분의 신성, 그분의 하나님 성부와의 관계가 얼굴의 변화로 잠시나마 드러났다나. 두 번째, 옷이 희어서 광채가 났다. 여러분, 성경은 옷을 얘기할 때 항상 신분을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이 어떠했는지가 드디어 밝히 드러나는 거예요. 어제 본문에서 그분의 오신 목적이 드러났다면 이제 그분이 누구신지가 오늘 드러나는 것이죠. 이 땅에서는 평범한 유대인, 일반 사람에 불과했지만, 그렇게 보였겠지만 이 장면은 원래 그분이 가지고 계셨던 고귀한 신분이 옷이 변화됨으로, 옷에서 빛이 남으로 드러나는 거죠. 세 번째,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죠. 그럼 모세와 엘리야는 유대인들의 관념 속에서 구약을 대표하는 하늘에 올라간 사람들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 승천한 존재이죠. 하늘에 있는 존재예요. 모세도 죽었지만 그의 묻힌 곳을 아무도 알 수 없는 비밀에 속한 존재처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따라서 이 둘은 확실한 천상적 존재예요. 지금 예수께서 변화되어 당신의 원래적 지위와 신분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드러나면서 구약을 대표하는 인물들과 천상의 회의를 하는 듯한 그런 장면이 드러나죠. 그러니까 이분이 어디서 왔고 누구와 대화를 하고, 특별히 대화도 그들과 회의한다라기보다요, 어, 당신이 예루살렘에서 별세할 것을 구원 계획을 오히려 모세와 엘리야에게 얘기해 주는 장면이에요. 뭐 이들이 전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오히려 이런 존재들에게 그런 비밀을 그때 얘기하는 것처럼 나오죠. 그리고 심지어 갑자기 쉐키나의 구름이죠. 임재의 구름이 임해서 그들을 덮어버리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면서 예수 그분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드러나죠. 삼십오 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 받은 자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요단강 세례시에 하늘이 열리며 들렸던 같은 내용의 음성이 다시 한번 들리면서 그분이 누군지 재확증해 줍니다. 나의 아들이고 택함 받은 자다. 여러분, 어제 본문의 핵심이 무엇이었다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계획이 드러났어요. 고난받고 버림받고 죽임당하여 삼 일에 부활한다. 오늘 내용, 예수가 천상적 존재, 하나님의 아들, 택한 존재. 그리고 특별히 그분이 그렇다면 어디서 돌아가신다고 말해요? 오늘 본문에 처음 드러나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실 거다. 그래서 뒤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결단하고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장소 이동의 출발이 이 드러남을 통하여 이제 그 다음에 나타나는 거죠. 그의 죽음뿐만 아니라 죽으실 장소까지도 계시되는 거니까 중요한 장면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하나하나 의미를 더 살피고 싶지만 그건 이제 나중에 주일 본문이 이 자리에 올 때 더 나누도록 하고요. 이 새벽에 같이 더 나누, 중요하게 나누고 싶은 건 이토록 중요한 하늘의 비밀과 메시아의 구원 계획과 죽음, 부활 이런 것들이 어떤 문맥과 흐름 속에서 계시되고 드러나는지를 보고 싶은 겁니다. 잘 보시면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 단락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혹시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무엇 하시다가 무엇 하는 중에 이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라는 거예요. 저는 그걸 조금 더 보고 싶은데요. 십팔 절 어제 본문을 잘 보세요. 예수께서 따로 뭐 하실 때에 일어난 사건입니까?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함께 있으며 물으면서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면서 예수님이 당신의 죽음 부활을 경고하면서 그때 계시해줘요. 자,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오늘 본문도 잘 보세요. 이 말씀을 하신 후 팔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뭐하러 산에 올라가요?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중요한 건 언제 이분의 이 모든 것들이 드러납니까? 이십구 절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이 두 가지 사건, 아주 중요하게 처음 드러나는 계시의 장면들은 다 그분이 기도하실 때 일어났던 사건임을 저자 누가와 성경은 밝혀주고 싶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복음은 철저히 그분을 기도하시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기도하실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줘요. 이미 지나온 본문이지만 예수께서 제자들을 택하시기 전에 그분은 기도하신 후에 제자를 택해요. 성경에 다 중요하지만 그분의 행적 속에 중요한 어떤 사건, 사건들 앞에 그분이 뭐 하시는 분으로 나타납니까? 항상 기도하시면서 이 모든 일들을 결정하거나 계시되거나 그렇게 행동했다라고 누가는 말하고 있어요.
변화산이라는 별명을 갖는 산에 그분이 등산하러 가다 일어난 일도 아니고요. 길 가다가 우연히 일어난 사건도 아닙니다. 다 둘 다 의도적으로 저자는 이게 그분의 기도하시는 모습 속에서 일어났다. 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따르고 닮아야 할 그리스도가 기도하시는 분이셨다라고 천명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는 기도하시면서 이 일들을 맞이하셨고, 기도하면 중에 그 산에서 천상의 회의를 하셨고, 모세와 엘리야에게 당신의 구원 계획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구름 속에서 들리는 성부의 음성도 정확히 들으셨어요. 다시 말하면 기도하는 그분은 들어야 할 것을 들었고 하셔야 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 정반대 인물들이 나오죠. 기도하지 않는 인물들이 나와요. 삼십이 절을 보세요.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이들은 뭐예요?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 영광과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한다는 말, 초막 세 개를 지읍시다. 제가 비록 어부지만 천막 정도는 칠 줄 압니다. 여러분, 성경이 어떻게 그럼 이들의 말을 평가합니까? 삼십삼 절 마지막 잘 아시죠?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오늘 본문은 다루고 묵상할 내용이 많은데 이 새벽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사실 기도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신 분께서는 기도하시며 당신의 오신 목적대로 살아가시고 들어야 하실 말씀을 듣고 하셔야 할 말들을 하시는 분으로 나타나지만, 실제적으로 기도가 절대적 필요한 이들은 깊이 졸며 기껏 깨어서 한다는 말이 횡설수설이었다. 여러분, 그분은 기도하며 사셨습니다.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셨어요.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천금 같은 시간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분의 제자요, 그분을 따르는 자들로서 우리는 그분이 남기신 기도의 본을 따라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를 통하여 들어야 될 성령의 위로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떠오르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길 바라고, 또 영광의 구름이 임했듯이 그분의 임재 안에서 기도하며 소통하며 하루를 한 걸음을 살아도 한 걸음을 내딛어도 우리가 가야 할 걸음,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이셨던 것처럼 우리에겐 저 천성을 향하여 그분이 계시고 기다리시는 그곳 향하여 오늘 하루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한 내용도 나오지만 오늘 우리가 어떤 문맥 속에서 이 일이 일어나는지 봤지요. 그분이 기도하실 때에 이 같은 일들이 일어났고 그러면서 중요한 트랜지션이 누가복음에서 일어났다는 거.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의 진짜 변화, 내 삶의 목적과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은 기도의 정황과 문맥 속에서 하나님 그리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기도하며 오늘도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평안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